안녕하십니까, 한성훈입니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뭐냐면 실전 호흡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호흡법 처음 들어보셨지요? 자, 실전 호흡법 하니까 어, 이거 뭐, 음, 뭐 수영, 수영 같은 거 할 때, 생존 수영 같은 거 할 때 쓰는 뭐 그런 호흡법인가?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제가 지어낸 말입니다. 지어낸 말이니까. 자, 실전 호흡법. 복식호흡을 해서 숨을 쉬어야 된다는 건 많이 아시는데, 실제 연주할 때 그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같은 경우, 어떠한 상황에서 어떻게 호흡을 해야 되고 어떠한 상황에서 어떻게 호흡을 해야 되고 하는 거를 음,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이거 지금 겁내 막 적으시는 분들 있지 지금. 내가 학교 다닐 때 이거 뭐 겁내 막 뭐 적는 애들 치고 공부 잘하는 애들 못 봤어요. <laughs> 안 적어도 되십니다. 안 적어도 되고요. 그냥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을 그냥 순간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 지금 순간만 이해를 하시면서 아 그렇네, 아 그렇네, 아 맞아, 요런 느낌만 오시면 되니까요. 그거 안 적으셨는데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지금 얼른 하기 전에 좀 적어놨는데요. 어, 이거 님은 먼 곳에 김추자 씨 노래, 요거 칠갑산, 우리 저 선생님 좋아하시는 칠갑산이고, 요거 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어, 그 저기 저 사랑을 위하여 김종환 씨 노래, 이거 세 개 적어놨습니다. 그럼 이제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야 이거 세 개 딱 적어놓은 거 보니까 분위기가 호흡법이 세 개겠구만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이거 아주 유용합니다. 유용하니까 어, 꼭 봐주시고, 음, 이제 겁내 있어 보이게 동그라미 하나 쳐주고, 자, 첫 번째, 자, 완전 호흡이라고 적었습니다. 완전 호흡. 완전 호흡은 또 뭐야? 인터넷 파란 창에 막 이렇게 완전 호흡 쳐보시는 분들 쳐도 안 나와. 이게 제가 지어낸 말이 없어 그런 거. 자, 그냥 왠지 이, 왠지 그, 왠지 이게 좀 어울리는 말 같아서 그냥 제가 지어낸 말이니까요. 적지도 마시고 그냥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그 인터넷 얘기가 나와서 말씀인데, 그 제가 이렇게 약간 뭐 일본말 써서 죄송합니다만 야매식으로 수업을 하고, 좋게 말하면 속성이죠. 어, 수업을 하고 이렇게 좀 그렇게 수업을 한다 그래서 전문 용어 같은 거 안 쓰고 그렇게 수업을 한다 그래서 그 몰라서 그러는 거 아닙니다. 그 어설프게 인터넷 한 이, 삼 분 뒤적거리면은 알 수 있는 그런 정보로 그 저한테 아는 체 하지 마세요.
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제 어, 구독자분들을 그 이제 관리자 모드에서 보면 팔십오 세, 아, 육십, 오십오 세에서 팔십, 아, 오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이 팔십오 퍼센트세요. 그러면은 저 때만 해도 학교 다닐 때 한 반에 피아노 학원 다니는 애들이 한 두어 명? 여자애들, 뭐 태권도 도장 다니는 애들 한 두어 명? 좀 있는 집 애들. 그리고 나머지는 음악적 혜택을 못 받았어요. 지금이야 뭐 피아노 학원 막 애들이 안 가서 문제지 막 뭔 학원 막 몇, 몇 개씩 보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음, 제 이 채널을, 제 수업을 들어주시는 우리 선생님들은 예전에 사실 음악적 그런 혜택을, 음악 교육 혜택을 못 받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이제 또 연세가 좀 드셔서는 이제 먹고 살기 바쁘시고 뭐 애들 키우시나고 뭐 이렇게 그렇잖아요. 이제 뒤늦게 시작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쉽게 형님들이죠. 그분들이나 이렇게 연세 있으신 분들 이해가 빨리 가시도록 이렇게 자꾸 구구절절 이제 막 반복해서 설명을 하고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건데, 쟤는 아는 게 쥐뿔도 없어갖고 저런 식으로 하나보다라고 오해하지 마세요. 아무튼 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세상 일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는데 여기서만이라도 내 맘대로 좀 하게 놔두세요. 아니 부모님, 부모님 그리고 옛날에 우리 선생님, 그 무서웠던 군악대 고참들 저 그렇게 쥐어 패면서도 저를 못 고쳤는데 왜 저를 자꾸 가르치려고 그러시는지 모르겠네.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누가 뭐래도 저는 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니까 마음에 안 드시면 안 보시면 됩니다. 굳이 저한테 그러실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본인 거 유튜브 하나 만들어서 거기서 마음대로 자기 주장을 펼치시면 되잖아요. 여기는 제가 제 주장을 펼치는 제 공간입니다. 그냥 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대신에 열심히 할 테니까 그냥 놔두십시오. 자, 죄송합니다. 자꾸 헛소리해서. 자, 완전 호흡은 뭐냐면 제가 지어낸 말이라고 했잖아요. 그냥 겁나게 완전하게 호흡을 한다 그래서 완전 호흡이라고 정해봤어요. 뭐냐면 들숨과 날숨은 아시죠? 자, 들숨, 들이마시는 것, 날숨, 내뱉는 것. 그러니까 실제 복식호흡은 많이들 이제 아시면서 이걸 실제 연주할 때 못 적용하신다는 거죠. 아주 간단한 원리예요. 이해만 하시면 돼요. 외우지 마세요. 완전 호흡은 들숨과 날숨을 완전하게 한다 그래서 제가 그냥 지어냈어요. 자, 내뱉는 호흡, 들이마시는 호흡을 두 개 다 한다는 뜻이죠. 두 개 다. 자, 그럼 뭘까요? 거기 이제 여기다 적어놨은 게 딱 분위기상 이거겠지. 자, 이게 아까 저기 저, 저 님은 몽고세라 그랬잖아요. 님은 몽고세. 그러면 사랑한다고 말할 걸, 뭐 뒤에는 필요 없으니까. 자, 다시 보실까요? 연주로 가볼까요?
자, 연주를 하고 내뱉고 다시 들이마시고 다음 연주가 들어갔죠. 요거를 제가 그냥 완전 호흡이라고 한번 정해봤어요. 자, 일단 요렇게만 알아두시고 이해 가시죠? 그러면 꼭, 아, 이 노래만, 아니, 노래 보면 많이 있죠. 또 뭐가 있을까요? 나의 살던 고향은, 아, 요건 아니다. 아무튼 그러니까 연주를 하시고 내뱉고 들어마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할 때 쓰는 완전 호흡. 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지금 완전 호흡 물이 간단해? 아니에요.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자, 두 번째. 여기는 날, 들숨, 아니, 날숨, 내뱉는 호흡과 들숨, 들어마시는 호흡을 두 개 다 했죠. 자, 두 번째는 요거를 이렇게 두 개 다 못 한다 그래서 제가 지어냈어요. 또 불완전 호흡. 자, 불완전 호흡은 여기 지금 내뱉고 들어마셨지요. 자, 불완전 호흡은 자, 내뱉는 거 없어. 내뱉는 거 없고 들어마시는 것만. 그건 뭐냐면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금방 하려다가 아이고 이거 아니야 했던 거, 고양이 봄 들어마시면 했죠. 근데 만약에 자, 여기 적어놨으니까 이걸로 해도 되겠네. 고양이 봄 다시 보시면 고양이 봄에다가 완전 호흡을 하려고 그러면 겁나게 힘들어요. 잘 안 돼. 보시면 겁나 바쁘죠. 제가 좀 오버하긴 했지만. 자, 이거 제가 아까 칠갑산이라고 했죠. 선생님 좋아하시는 공반매는 아낙네야 하고 여기서 숨 쉬고 배적삼이 이렇게 나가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볼게요. 아니구나. 공반매는 하고 여기서 숨 쉬네. 여기서 숨 쉬네. 여기는 사랑한다고 하고 여기서 숨 쉬었고 여기 숨 쉬는 데입니다. 공반매는 하고 내쉬고 들이마시기가 겁내 바빠요. 그죠? 그러면은 불완전 호흡, 내쉬는 건 없고 들이마시는 것만 바로 이어졌죠. 제가 지금 그 숨소리를 내는 건 제가 들이마시는 걸 표현하려고 합니다. 가까이 가볼까요?
그죠? 들어마시기만 했죠. 아, 또 뭐가 있을까? 아무튼 그렇다 치고, 어, 누가 전에 목포의 눈물 시청하신 목포의 눈물 볼까요? 바로 들어마시는 호흡으로 이어졌죠. 다시 볼까요? 이런 박자를 까먹잖아요. 그러니까 들어마시기만 했죠. 또 지금도 들어마시기만 했죠. 제 숨소리가 들려야 될 텐데 굉장히 바쁘게 하면은 내쉬고 들어마시는 것도 되지만 바로 들어마시는 호흡을 하는 게 훨씬 여유롭죠. 그래서 그거를 제가 불완전 호흡이라고 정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좀 다른 이름이 있어요. 겁나게 멋있는 다른 이름이 있으니까 잠깐만 제껴두고, 제가 아까 이거 다 끝난 거 아니라 그랬었죠. 왜 그러냐면 완전 호흡에서도 불완전 호흡을 만들 수가 있고, 제가 아까 사랑한다고 내쉬고 들어마시고 말할 걸 이렇게 갔다 그랬죠. 그러면 내쉬고 들어마시고 완전 호흡이라고, 네가 아까 이거 완전 호흡이라고 했잖아 라고 말씀하시겠지. 요거를 불완전 호흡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 끄듬이 길어지면 내쉬고 들어마실 틈이 없으니까 들어마시는 것만 되겠죠. 말하자면 아까는 내쉬고 들어마시는데 이게 길어지니까 이제 들어마시기만 했죠. 그러면은 어 그럼 어떻게 하라고? 이거를 불완전으로 하라고? 아니 네가 얘기한 것 같이 내쉬고 들이마시는 완전 호흡을 하라고? 아니면은 그냥 길게 빼갖고 들이마시는 불완전 호흡만 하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정답은 없어요. 근데 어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지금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지금 이 오늘 영상을 준비한 거거든요. 불완전 호흡, 들어마시기만 하는 호흡. 아까 여주 이천에서 손님이 오셨어요. 손님이 며칠 전부터 약속하셨다 오늘 잠깐 이제 오셨는데, 유튜브 보시고 오셨는데, 그 이천 쌀을 그냥 이만큼 줘 한 두어 달은 먹었어. <laughs> 갖다 주셨는데 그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 이게 여기서 찍는 거예요? 막 그러다 너무나 없어 보이니까 이거 좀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워낙 없어 보이니까. 그랬더니 뭐 대본을 보시고 하시나요 그러더라고. 대본 없어. 그거 적을 시간도 없고 그럴 머리도 안 되고 그거 보고 하면 안 돼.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제가 수업을 이렇게 막 횡설수설 안 하겠죠. 그래도 뭐 횡설수설 하면서 이해를 가게 하시려다 보니까 자꾸 말이 반복되는 겁니다. 아니 그 겁나게 쌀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 불완전 호흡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려고 이렇게 막 그냥 하는 거거든요. 뭐냐면 연주를 하실 때 자꾸 선생님들도 모르게 이 완전 호흡, 제가 주장하는 내쉬고 들어마시는 호흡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만한 공간이 있을 때 들어 마시기도 바쁜데 그 짧은 순간에 내쉬고 들어 마시고를 자꾸 하신다는 얘기지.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이거는 지금 불완전 호흡에 맞춰서 칠각선을 지금 적어 놓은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아까 공반매는 안악내 이렇게 돼야 되는데 들이마시기만 했죠. 그리고 바로 자, 제가 지금 한 번도 안 내쉬고 계속 들이마시기만 했죠. 그런데 제가 몇 소절을 불면서 계속 들이마시는 호흡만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선생님들이 그, 그 아까 날숨과 들숨을 동시에 하는 수업을 하세요. 그렇게 하면서 다시 불어볼게요. 아니, 그렇게 연주를 하세요. 보세요. 왠지 좀 급해 보이죠? 저 하나 할 때 두 개씩 하시려니까 급하잖아. 그러면 제가 그 왜 그 영상에 보면은 뭐 같은 음을 다 안 불어도 됩니다. 왜 이렇게 겁나게 바쁘게 가십니까? 천천히 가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것처럼 이것도 연주의 전체적인, 연주의 전체적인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불완전으로 하셔야 돼요. 들어마시는 호흡만. 아시겠죠? 들어마시는 호흡. 그러면 아무거나 다 돼. 예를 들어서 선생님들 좋아하시는 용두산. 들어마시, 그러니까 내쉬고 들어마실 시간에 들어마시기만 하면 공기가 훨씬 많겠죠. 그 들어마실 때 이제 복식호흡을 하시는 거고. 다 그래, 아무거나. 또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이거를 확실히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충분히 내쉬고 들어마실 수 있는 이런 노래에도, 이런 노래에도 끄듬이 비브라토 하고 뭐 어찌고 저찌고 하다 보면 이게 끌어지게 되면 시간이 촉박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아닌 노래도 간혹 있죠. 어떤 노래냐? 가을이니까 내 마음 말 것으로.
이렇게 여유 있게 내쉬고 들이마실 수 있는 노래도 충분히, 아니 충분히가 아니라 좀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지금 선생님들, 형님들이 좋아하시는 노래들은 보면은 트로트 계열 노래들이 좀 많죠. 그게 대부분 노래가 열 곡이면 여덟 곡 이상은 거의 들어 마시기만 해야 하는 노래들이 많은데, 거기서 그 짧은 와중에 하고 뭐 애야 빠지듯이 뱉고 들이마시고 뱉고 들이마시고 이러지 마시라는 얘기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 가셨나요? 심지어는 아까 한 번만 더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충분히 뱉고 들이마실 수 있는데도 여기를 비브라토 이렇게 길게 뭐 어느 정도 빼다 보면 시간이 없으면 들이마시기만 해야 되는데 자꾸 시간을 촉박하게 그렇게 하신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잠깐 몇 분인가 보고요. 십육 분 지났네. 아, 빨리빨리 하려고 길다고 하는 분들 많아요. 자, 세 번째는 대부분의 노래가 요 불완전 호흡을 하셔야 되고, 간혹가다 이제 어 그러면은 다 불완전 호흡을 하라고 완전 호흡 하지 말라고. 요거는 이 완전 호흡 이렇게 완전하게 호흡을 하실 수 있는 그 타이밍들이 충분히 많이 나오고, 그리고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래도 가다 숨 못 쉬고 숨 차면 이렇게 해요. 노래 이렇게 하다가 숨이 어느 정도 이렇게 엉키고 좀 모질라다 싶으면 시키지 않아도, 아니 숨 모질라면은 내쉬고 얼른 심호흡 하시잖아. 그것처럼 이거는 시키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기본 베이스로 연주를 하시라는 거예요. 오늘의 핵심은 이겁니다. 자, 들이마시기만 하시라는 얘기지. 들이마시기만 하시라는 얘기지. 자, 여기까지는 이해하시고, 자, 세 번째 순간호흡. 이런 노래 나오면은 헤매시는 분들 많아요. 자, 순간호흡 뭐냐? 순간적으로 호흡을 한다고 해서 제가 또 겁나게 멋지게 지어냈습니다. 순간호흡. 순간적으로 호흡을 한다. 근데 요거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게 제가 아까 사랑을 위하여라 그랬잖아요. 이른 아침에 솔라솔 피솔 도레미 파미 하고 분명히 길 가는 사람 잡아다가 노래를 해보라 그래도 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요 하고 끊거든요. 끊고 너를 바라볼 수 있다면 이렇게 나가야지 맞아요. 그래서 여기가 호흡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대. 선생님들 지금 연주해 보시면 여기 호흡 못하고 이어서 가시는 분들 많아요. 왜냐? 워낙 짧아도 숨 쉴 타이밍을 못 잡는 거지. 보실래요?
여기까지 가버리는 거지. 분명히 그래서 이런 경우가 흔히, 흔히 있었거든요. 그럼 제가 딱 반주기 끄고, 자, 선생님 노래 한 번만 해보세요. 그러면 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 하고 끊거든. 근데 연주할 때는 못 끊는다는 얘기죠. 꼭 이 노래, 비단 이 노래뿐만 아니라 이런 노래들이 많아요. 강성모 씨 무정블루스, 이제는 애원해도 소용없겠지. 그리고 끊고 편해버린 당신이기에잖아요. 근데 연주할 때는 이어버린다는 얘기지. 그게 뭐냐면 숨 쉴 때가 워낙 좁다 보니까 못 쉬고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데서 이런 데서 호흡을 할 수 있는 순간호흡입니다. 이것도 보면은 어디 뭐 안 나와 있더라고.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이 없어요. 그 순간호흡은 거의 뭐 여기서 숨을 쉬세요라고만 보통 얘기를 하지 어떻게 쉬는지를 잘 말씀들을 안 해주시더라고. 말씀을 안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간과하더라고. 겁내 멋있는 말 나왔네. 간과하더라고요. 자, 여기서 이런, 이런 짧은 부분에 숨을 쉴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자, 솔, 라, 솔, 피, 솔, 도레미, 파미. 숨쉬기 바로 전음 있죠. 요 음이 되겠죠. 요거까지 불고 여기서 숨 쉬고 나를 사랑할 수 있다면 이렇게 나가는 거잖아요. 요 음을 어, 내는 둥 마는 둥, 내는 둥 마는 둥. 굳이 뭐 수치를 따지면 삼분의 일 정도만 내시는 거지. 삼분의 일 정도만 내시면서, 그러니까 원래는 솔, 라, 솔, 피, 솔, 도레미, 파미 이렇게 되는 거를 솔, 라, 솔, 피, 솔, 도레미, 파미, 도레미, 파미. 연주로 보면 원래 악보는 이렇게 돼 있죠. 뒤에 한 박자. 근데 그거를 도레미, 도레미, 파미 해버리면 이미 숨 쉴 타이밍을 놓쳐요. 그러다 보니까 얼떨결에 이어버리는 거죠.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주로 가볼게요. 그래서 제가 삼분의 일만 내시라고 그랬죠. 내는 둥 마는 둥. 아니, 이건 박자대로 낸 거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삼분의 일만 내면서 어, 그럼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건데? 자, 이거 지금 제가 낮은 음으로 부르는데 솔라솔 피솔, 아, 여기가 아니네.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오류가 있었네. 여기, 여기가 아니고요. 어, 숨 쉬는 데가 여기가 아니고 이른 아침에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아유, 죄송합니다. 준비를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자, 여기가 숨 쉬는데요. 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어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이른 아침에 잠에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요음이 되겠네요. 요음이. 요음을 삼분의 일만 내는 둥 마는 둥 내쉬고 바로 끊자마자 들숨으로 이어주시는 거죠. 시범을 보시면 바로 이해가 가세요. 이른 아침에, 자, 이른 아침에, 이른 아침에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악기로 보시면 그리고 가야 되는데 보통 여기를 못 끊으니까 이렇게 이어지는 경우가 많죠. 자, 그러면은 어 마지막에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건데, 케니지 노래나 요즘 젊은 연주자들, 잘하는 연주자들 보면 끄듬에 한번 살짝 치는 거, 이게 뭐가 하나 있는 거 있죠. 뭐냐면 자, 뭐 음, 케니지의 고잉 홈 보면 고잉 홈이라는 케니지 연주곡 있죠. 보이시죠? 요런 거 느낌이에요. 살짝 그, 그 끄듬을 한 삼분의 일 정도 내는 둥 마는 둥 살짝 끊어주면서, 근데 그거를 이용해서 같이 들숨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럼 자 보세요. 이, 이 사랑을 위하여가 이거 연습하시기 되게 좋아요. 제가 지어낸 이 순간호흡 연습하시기가 계속 그렇거든. 그러면 그거를 유념해서 잘 보세요. 숨 쉬는 거를 제가 오버해서 이렇게 쉴 테니까. 지금 한 호흡은 뭐죠? 이거지, 불완전. 겁나게 들어 마시기만 한 거. 근데 그 전에 두 개는 요거였죠. 그래서 무정브루스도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니면 이렇게 이어지지 마시고 순간호흡 한번, 불완전 호흡 한번 했죠. 순간적으로 쉬는 숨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째에는 그냥 들이마시는 호흡. 완전 호흡은 지금 한 번도 안 썼죠. 완전 호흡은 언제 한다고? 신경 안 쓰셔도 돼. 가다가 숨 모질라면 다 하지 말라고 해도 숨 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비두고 요 두 개만 신경을 쓰시는데, 요런 순간 호흡을 쓰는 노래들이 그 트로트 뽕짜에 굉장히 많습니다. 순간적으로 호흡을. 거기에 비법은 뭐라고 했죠? 뭐 비법까지는 아니지만 마지막 음을 거의 내는 둥 마는 둥 하면서 바로 들숨으로 이어지는. 자, 그럼 얼른 정리해 볼게요. 완전 호흡. 요 세 가지로 연습하시면 거의 숙달돼요. 완전 호흡은 이거는 뭐 연습 안 해도 된다고 했죠. 그냥 다들 그렇게 지금 하시거든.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선생님들이 하는 호흡이 그냥 완전 호흡이라고 생각하시고 이건 뭐 볼 것도 없어. 자, 불완전 호흡은 내쉬지 말고 들이마시기만 하시라는 거. 자, 그럼 보세요. 이 번. 이렇게 되는 거죠. 장녹수로 해볼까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겁내 바쁘죠? 제가 일부러 그러는 게 실제로 해봐. 그래. 딴 노래도 다 그래요. 또 뭐가 있을까? 울어라 열풍아. 그죠? 계속 들이마시기만 하지? 하지 마시고. <laughs> 아니, 허거도 웃기네. 죄송합니다. 하지 마시고 이것만 하시라고. 자, 이, 이, 이해가 좀 되셨나요? 사실은 근데 요 왜 불완전 호흡을 막상 연습을 하시게 되면 여, 연습을 하시게 되면 어? 왜 그 어디 그 장터 가면은 그 장사하시는 분들 막 그 막 무 이렇게 가는 거 겁나게 막 잘 쓰러져. 하나로 막 무도 갈고 막 감자도 갈고 하는데 그거 덜렁 사고 집에서 하려면 잘 안 되잖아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거기가 이제 제가 처음에 했던 이렇게 크레센도로 들어가서 데크레센도로 빠지는 그거랑 연관이 있거든요. 근데 요렇게만 해도 알아 그 이해가 가셔서 금방 적용을 하시는 분들이. 자, 어우, 겁나 복잡한데? 자, 딱 가려버리고 한 가지만 생각해. 내쉬지 마. 들이마시기만 해. 그럼 언제 내쉬어? 중간에 숨 모자라면 다 나가. 지가 알아서 나가. 신경 쓰지 말고 들이마시는 것만 신경 쓰십시오. 자, 그리고 순간호흡은 마지막 음을 어떻게? 조금만 내는 둥 마는 둥 하고 바로 용두산아, 아니 이거 아니다, 아니다. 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어, 이렇게 이른 아침에 하지 마시고.
어, 대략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실전 호흡법이라고 이렇게 실제 연주할 때 어, 이거를 모르고 그냥 나는 복식호흡을 하니까 숨을 들어 마셔서 배만 나오면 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한번 준비해본 영상입니다. 자, 뭐 허접한 영상 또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날씨가 겁내 추워졌습니다. 자, 내복들 꺼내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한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